펴져요?
내성발톱은 발톱이 살 속으로 파고들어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는 것인데 심한 경우에는 병원 방문을 권해드립니다. 내성발톱에는 유전적인 요인이나 생활습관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전적으로 파고드는 발톱일 경우 주기적으로 관리를 받는 것이 좋고, 생활습관으로 발생한 내성발톱은 폭이 좁은 신발, 안전화, 등산 등의 운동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에 맞지 않는 덧신, 스타킹과 같은 조이는 양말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발톱의 상태에 따라 가벼운 경우는 한 번의 관리로도 가능하나 상태가 심한 경우에는 여러 번의 관리 과정이 필요합니다. 상태가 호전되었다 하더라도 계속 경과를 지켜보고 관리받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제는 여러 가지 보습 성분이 있어 손톱의 유수분 밸런스를 지켜주고 주변의 거스름이에도 효과가 있으며 수시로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화제는 손톱을 강화해주는 케라틴과 키토산, 다이아몬드 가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얇은 손톱, 부러지고 찢어지는 손톱에 코팅막으로 보호해주는 것입니다. 손톱 상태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손톱 영양제는 영양을 부여하는 목적이 크고, 손톱 강화제는 손톱의 강도를 높여 부러짐을 방지하는 데 목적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